딴 거보다 지금 버프를 줄 수 있는 게
안식을 드리죠. 검이여.
몽가라스 지휘 일격이랑 애 방증밖에 없어서 그것 때문에 버프 개수가 모자르니까 좀 힘드네요.
각오하세요. 영원한 맹세.
네. 네. 이번만 한 번만 더 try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가능하면 좋겠... 아니, 반가 안 걸렸으면 다시 하기. 이번 세계선 실패. <laughs> 이번 세계선 실패. 아, 랑디가 진짜 좋긴 좋은데 아쉽다.
곁에 있을게요. 피어나라.
여기다가 집빌 놓고 깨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? 랑디가 아군한테 속도 증가 버프까지 줘서 버프 개수가 한 개 차거든요?
명을 따르겠습니다. 만개하라. 꽃의 검이여.
음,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보는데 이거 참 랑디가 아니라 집빌로 깨시는 분들은 이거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.
출동 완료.
내가 지켜줄게. 쉽지 않을 거야.
지의 일격?
알겠다, 오버. 무서워.
일단 변신.
제 노래를
공증 한번 주겠습니다.
들어주세요. 제 무대예요. 반짝이는 맡겨두라고.
빵야 빵야.
안식을 드리죠.
진짜 별의 노래 <laughs> 갖고 와서 그냥 운빨충으로 깨야 되나?
꼭 싸워야 한다면
근데 디버프 세 개 걸리면 걔가 미쳐 날뛰거든요? 디버프 다 지우고 추가 턴을 갖다가 걸어서 이세리아를 쓰기가 힘들어요.
어마하겠다.
아, 그래서 촛대 데리고 간 건데 촛대가 생각보다 일을 갖다가 못했어. 그게 좀 아쉽네요. 아, 이러지마. <laughs>
폴리티아를 위해.
죽지만 않으면 혈옥수로 피를 갖다가 계속 채우니까 좋긴 한데, 아, 이거 생각보다 아프다.
여기 한번 해보자고.
좋을게요.
방어력 감소, 협공 나이스.
항복하지 그래?
빵야 빵야.
제 노래를 들어요.
공증 힐?
신사숙녀 여러분. 샤이니.
아, 근데 뉴비분들은 나중에 십 년 막 백이십 층 추가한다고 하는데 그때 가서 어쩌냐?
맡겨두라고.
지금 백 층도 힘든데 사실. 환텐에 있으면 백 층이 좀 쉽긴 한데 환텐에 없으면 십 년 백 층 랑디라도 있어야 됩니다.
내가 지켜줄게.
근데 지금 랑디가 또 한정 캐릭터라서 그거 픽업을 갖다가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네요.
기절할 것 같아. 출동 완료. 차!
랑디라도 있으면 십 년 백 층은 좀 쉽게, 그나마 쉽게 깰 수는 있거든요.
안식을 드리죠.
물론 깨는 게 쉬운 편은 아니지만. 아, 실수했다.
시작해볼까? 각오하는 게 좋아.
삼 스킬 써야 되는데.
접수했다. 폴리티아를 위해 응답하라.
갈게요. 눈 감으면 안 돼.
시험, 아이고야, 까비.
저리 가세요. 각오하세요.
이세리아 삼 스킬 박아두고요. 타마린느 변신한 다음에 아까 첫판 했을 때처럼 이, 타마린느 변신하고 이스 쓰고 거기다가 이세리아가 쿨차하고 이스 쓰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.
출동 완료.
그게 제일 성공률이 높은 것 같거든요. 그렇게 해야 그나마 공증 버프라도 유지가 돼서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
쉽지 않을 거야.
엄호하겠다.
그리고 왠지 이것도 익숙해진 것 같아. 왜 일 라운드가 쉬운 것 같지?
무서워.
아까 전에 일 라운드 이렇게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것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.
주세요. 반짝이는 맡겨두라고.
음, 빵야 빵야.
명을 따르겠습니다.
이걸로 이 스킬 한 번 더 초기화.
곁에 있을 들리나요? 알겠다, 오버.
협공 나이스.
시작해볼까?
지혜 일격.
각오하는 게 좋아.
엄호하겠다. 항복하지 그래?
남들은 백사 층이랑 백오 층이 더 힘들었다는데 왜 전 백육 층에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까요?
여러분,
<laughs> 아, 나 특이하긴 특이하다.
각오하세요.
방어력 감소 나이스.
내가 지켜줄게.
지혜 일격 넣고
접수했다. 맡겨두라고.
한 번 더.
노래할게요.
자, 이제 버프 풀리죠?
엄호하겠다. 폴리티아를 위해 안식을 드리죠.
음, 강불 반각 넣어줍시다.
만개하라.
이제 여기서부터 소울 채워서 이 라운드 들어가서 한번 해볼게요. 이 라운드 들어갔을 때 알키 버프 하나를 더 유지하면서 그게 끝나기 전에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도중에 이, 아까 일 라운드 때처럼 중간에 쪼를 갖다가 잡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한번 해보자. 각오하는 게 좋아.
알겠다, 오버.
약간이라도 소울을 갖다가 모으기 위해서.
출동 완료.
그 다음에 한번 봐야 되겠네요. 두 번째 라운드, 그러니까 두 번째 판은 제가 너무 뭐였지? 보스를 갖다가 성급하게 잡으려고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생각을 갖다 해보자면 아마 딜 타이밍을 갖다 좀 보고 때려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간 다음에 한번 생각해보죠 일단.
피어나라.
다시 타마린느 이 스킬 초기화해주고 방어력 감소 까비.
따르겠.
시작해볼까?
맡겨두라고. 핫! 제 노래를 들어요. 신사숙녀 여러분.
공증 한 번 더.
안식을 드리죠. 영원한 맹세요.
이번에는 반각시 걸리겠죠? 그리고 이 모든 게 사실 절대저항 없으면 바로 깰 수 있는 문제입니다. <laughs> 그놈의 절대저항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예요.
내가 지켜줄게.
폭주합니다 이제.
도와줘!
제 무대예요. 여기에요.
접수했다. 폴리티아를 위해.
아까처럼 이상한 짓거리만 안 하면 좋겠는데? 방어력 감소, 저항,
곁에 있을게요.
꼭 싸워야 한다면 쉽지 않을 거야.
지일격.
엄호하겠다. 항복하지 그래?
타마린느 힐량보다 지금 진짜 지금 타마린느 힐량보다, 아니 이세리아 힐, 아니 타마린느 힐량보다 혈옥수로 피 채운 게 훨씬 많은 것 같은데 랑디가 그냥 힐러네 힐러.
맡겨두라고.
빵야 빵야. 아, 추가 턴.
각오하세요.
내가 지켜줄게.
이제 지일격도 아끼고
노래할게요. 함께해요. 접수했다. 출동 완료. 맹세합니다.
이거 타마린느 쿨 초기에 한 번 더 해주고요.
검이요. 곁에 있을게요.
평타.
시작해볼까?
하필이면 그게 치명타 같으네.
폴리티아를 위해. 차! 반짝 빛날 거예요.
공증?
안식을 드리죠. 항복하지 그래?
이 라운드 스타트인데 아까보다 소울은 더 적어요. 일단.
명을 따르겠습니다.
일단은 여기서 강불을 갖다가 겁시다.
만개하라. 꽃의 검이여.
강불이랑 반각 다 걸려야 됩니다. 안 걸리면 제가 굉장히 슬플 것 같은데
맡겨두라고.
여기서 랑디 삼스 아군한테 일단 속도 증가 버프 걸어주고요.
권한 요청 모두 승리. 유닛 해제. 돌격! 눈 감으면 안 돼.
이걸로 변신하고
들어주세요. 다니 등장.
아군한테 공증이랑 속증 건 걸로 간신히 버프 두 개를 유지하고 있죠.
좋아, 한번 해보자.
이걸로 이제
알겠다, 오버. 폴리티아를 위해. 차! 각오하세요.
협공 안 돼? <laughs> 협공 안 되니?
넥서스시여.
삼 스킬
복수를 허락하소서.
첫대 나이스.
출동 완료. 핫!
꼭 싸워야 한다면
방증 한번 두를게요. 버프 개수가 모자르거든요, 랑디.
나를 막지는 못해!
곁에 있을게요.
방증 걸고 쿨초기화 해주고요.
명을 따르겠습니다.
알카서스 써서 버프를 갖다가 다시 두 개 유지합시다.
제 무대예요.
공증까지 유지해주고요. 내려와라.
항복하지 그래?
응? 빵야 빵야.
시작해볼까?
이거 지혜일격 들어가주면 좋을 텐데. 빵야 빵야.
어머하겠다.
자, 이제 여기부터 문제예요.
맹세요.
여기서 반각 강불 걸려야 됩니다.
맹세요. 제 노래를 들어요.
나이스.
여기에요. 복수했다. 별의 축복 우리에게 내린다.
피 오십 퍼센트 아래라서 저러는 겁니다. 라엘 변신.
출동 완료.
이렇게. 일단 아군한테 속도 증가 한 번 더 걸게요.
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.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.
속도 증가 걸고 애들 내려옵니다.
내가 지켜줄게.
턴 끝나서 면역 걸었죠? 평타로 지울 수 있나? 이세리아가 이 턴, 타마린느는 변신. 평타로 지울 수 있나 한번 볼게요.
알겠다, 오버.
어? 이런 협공 바라지 않았는데.
안식을 빌지.
버프 개수 하나 더 유지해 줍시다. 여기서 이제 알카서스, 알카서스 버프는 이제 끝났어요. 네.
폴리티아를 위해
이거 랑디로 딴 거 못 치고요. 보스, 아니 보스 못 치고요. 변신.
제 노래를 들어주세요. 제 무대예요.
공증 걸어주면서 버프 두 개 유지해줍니다. 네.
맡겨두라고.
랑디 버프가 두 개니까 다시 삼 스킬 아군한테 속도 증가.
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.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.
시작해볼까?
버프가 많죠? 여기서 지혜 일격.
쉽지 않을 거야.
어머하겠다.
둘 다 괜찮아요.
명을 따르겠습니다.
이백구십은 근데 더 범용성이 넓을 것 같습니다. 감히 제가 예상을 갖다가 하자면.
피어나라. 각오하세요.
기사단 방대기 쓸 거면 이백구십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백사십이나 백오십 적중이나 그렇게 큰 차이 안 나거든요. 속도 점수가 더 높으니까 속도를 갖다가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네.
반짝 빛날 거예요.
공, 공증을 갖다가 한 번 더 할게요. 네, 랑디 내리고
폴리티아를 위해.
평타. 아씨, 강불.
꼭 싸워야 한다면.
아까 여기서 문제 생겼던 것 같은데 강불 때문에 이제 때리면 무조건 반격이거든요. 근데 때릴 수밖에 없다.
알겠다, 오버. 맹세합니다.
촛대 터졌고 평타.
레코스의 영혼을 함께한다.
아니요, 아마 백육 층까지가 한계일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백육 층이 한계일 것 같습니다.
접수했다.
쫄 하나 더 잡고 지금 루루카 때리면 안 되거든요. 뒤에 쫄 하나 더 잡고 턴을 좀 벌게요.
곁에 있을게요.
버프가 두 개니까 보스 한번 반각? 아, 이거 안 걸렸고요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
방증 걸어주겠습니다.
생명의 태양이여!
꺼져.
어, 이거 맞고 살아야 되는데?
꺼져버려.
랑디 죽냐? 어, 랑디 살았다.
완료.
때리면 안, 뭐, 쫄 때려야죠. 네, 혈옥수로 살리고요. 힐, 변신,
들어주세요.
디버프 해제랑 아군한테 버프 하나 더, 간신히 버프 두 개 유지해주고요.
명을 따르겠습니다.
타마린느 쿨초기야.
안식을 드리죠.
여기서 반각 다시 걸어줍시다. 해제 저항만 안 뜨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아씨, 저항은,
시작해볼까?
저항은 안 떴는데 일단 이걸로 면역 씌워주면서
쉽지 않을 거야.
어머하겠다. 항복하지 그래?
삼 스킬 아군한테 속도 증가 한 번 더.
권한 요청, 무기 승인, limit 해제, 돌격!
이러면 아군 전체 버프 개수 두 개 유지됐거든요. 네. 공증까지 됐죠. 이거를 평타를 때려야 되나? 이거 힐을 해야 되나? 아니다. 버프를 하나 더 합시다. 아직 타마린느 한 턴 더 남아있어요.
맹세함.
네. 평타 때리고, 아씨, 이것도 안 걸렸네.
폴리티아를 위해.
거의 다 안, 이거 깬 거 같은데? 네.
꼭 싸워야 한다면.
제 노래를 들어요.
랑디 버프가 두 개니까 때려도 반격 안 하거든요? 나이스. 어, 힘들었다. 클리어. 백사, 백오, 백육 다 했고요. 백육 층 일단은 랑디 진짜 혈옥수가 효자인 것 같아요. 네. 딴 거 다 필요 없고 진짜 랑디 혈옥수가 효자인 것 같습니다.
네, 어우 감사합니다. 모라스는 짬템 스펙인데 아우리우스가 큰일을 갖다 한 것 같아요. 적중을 좀 높게 챙겼죠. 타마린느는 영약이요. 영약도 가끔가다 한 번씩 큰일을 갖다 한 것 같아요. 적중도 높게 주고 저항도 높게 줬습니다. 일부러. 원정대 세팅 그대로 데리고 왔어요. 이세리아. 이세리아는 제가 촛대 들고 왔어요. <laughs> 첫 턴에 별의 노래 들고 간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는데.